이 양궁은 육체와 정신이 굉장히 힘듭니다. 육체적으로 정말 인간의 한계를 하루에 두 번, 세 번 극한까지 끌어올려서 그 엄청난 체력 훈련을 하잖아요. 단체전입니다. 이 한 말 잘못 쓰면 이 동료들에게 평생을 원망 들을 수 있는 그 순간에 그 자리에 서 있었다. 이건 정말 서보지 않은 사람들은 말이나 글로 표현이 안 됩니다. 번지점프를 한다거나 시내 해병대 UDT를 하거나 HID 북파 공작원도 훈련해가지고 남들이 생각지 못하는 그런 엉뚱한 훈련 이런 것들을 <laughs> 접목을 해서 실제로 실행을 옮기는 거지요. 결국 그런 것들이 경기장에 딱 섰을 때 그 엄청난 공포심, 엄청난 그 압박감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. 외국에서 올림픽 중요한 대회 때마다 장비를 가지고 전략적으로 장난을 쳐요. 그래서 국산 그 장난감 그 두 개 회사를 키우기 시작해요. 저 역시도 양궁 장난감 회사 살다시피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두가 미쳤다 그러죠. 그걸 끝까지 밀어붙여가지고 개발해서 성공했어요.
음.
지금 세계 중에 지금 두 개의 장난감 회사가 전 세계 양궁 장비 시장 67% 장악하고 있죠. 목표가 뚜렷해야 뜨거운 열정을 가질 수 있다. 이 뜨거운 열정을 가진 자만이 성공을 꿈꿀 수 있다는 것이죠. 86년 대표팀 처음 이제 들어갔을 당시에는 여자는 이미 이제 세계 정상에 가 있었습니다. 많은 지도자들이 여자팀 코치나 감독을 들어가기를 원했죠. 저는 이제 일부러 남자팀을 맡게 됐습니다. 아직까지 정상을 한번 밟아보지 못한 남자를 제가 맡아서 제가 지도자로서 건중을 긋겠다. 꼭 이루어보는 것은 올림픽의 전종석권. 이것 딱 이루면 그 다음날부터 저는 무엇이랄까 시골에 조그만한 그 분교 이런 데 전교생 몇 명 되지 않는 이런 곳에 가서 제 아내와 함께 둘이서 뒷발을 잡고 좀 설숨 키워내는, 예, 양궁 끝나고 키우는 요게 이제 꿈이에요.
음. 아, 양궁 끝나고 쉬시고.
최고가 된다는 것 중요합니다. 또 최고를 계속 유지하는 것도 더 중요하지요. 저는 그래서 힘을 모아서 말씀드립니다. I'm your energy. 다시 할까요?